선두 그룹하고는 얼마나 떨어져?
후미 그룹의 앞에 있는 분들은 6미터 정도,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사람들은 한 9미터 정도, 그 정도 거리였다고 얘기합니다. 저 상당한 각오를 하고 솔직히 동료들도 같이 못 오고 이런 심정에서 여기에 서는 것 자체도 엄청난 부담이 됐습니다. 빨리 오고 싶은 마음은 제일 크지만 그래도 이런 부담 때문에 제가 염려를 많이 하고, 그리고 걱정 끼쳐서 드려서 죄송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되시죠. 지금 눈사태가 일어나서 더 이상 갈 수 없는 상황입니다.
네, 근데 이거
와, 끝도 없이 올라갑니다, 진짜.
어제 아침부터 시작된 눈이 오늘 아침까지 계속 내리고 있고 지금 올라가는 건 무리겠죠?
모르겠어요.
그렇다고 내일까지 기다린다고 해도.
내일까지 또 위험해요.
앞에 사람이 없네요, 지금. 놓친 것 같아요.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산사태입니다, 산사태! 산사태! 지금 저희 왔던 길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돌아가고 있는데 앞에 사람들 연락이 안 된대요. 실종인 것 같습니다.
데우랄리 롯지에서의 밤새도록 내리던 눈도 그치고 해서 9시 조금 넘어가지고 더 이상 ABC 캠프로 가는 건 무리다. 전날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새벽에는 별도 있었고요. 그때 눈은 거의 안 내렸었어요. 눈사태.
눈이 쏟아지는 장면을 보셨어요?
저는 고산병이 일찍 와가지고 밑에 있었고 그 동료들한테 얘기를 들은 겁니다.
현재 수색 상황.
어제 충남도 교육청에서 부교육감까지 가셔가지고 다시 네팔 대사도 만나시고 또 엄홍길 대장까지 이렇게 만나가지고 해서 주민들 거기 그 롯지 중심으로 주민들이 있거든요. 그분들하고 또 이렇게 해서 어제도 하고 상당한 유류품을 발견했다고 이렇게 들었습니다. 저 상당한 각오를 하고 솔직히 동료들도 같이 못 오고 이런 심정에서 여기에 서는 것 자체도 엄청난 부담이 됐습니다. 그래서 빨리 오고 싶은 마음은 제일 크지만 그래도 이런 부담 때문에 제가 염려를 많이 하고 그래서 걱정 끼쳐드려서 죄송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되시죠? 네. 지금 눈사태가 일어나서 더 이상 갈 수 없는 상황입니다.
들도 다 하산하고 있습니다, 지금.